안녕하십니까, BMW 우영빈입니다. 출고기가 아니라 오랜만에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리뷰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어떤 차냐, 바로 옆에서 색깔이 그냥 눈부셔가지고 저한테 집중을 못 하실 것 같아요. 바로 드라이빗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그냥 제가 드라이빗 색상만 된 차량이면 이렇게 리뷰 찍지도 않습니다. 이 차량은 무려 BMW 삼십 주년 기념 드라이빗 에디션 모델이고요. 모델은 x5 사십이 프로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원부터 조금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x5 제원이랑 달라지는 점은 전혀 없습니다. 마력은 삼백팔십일 마력이고요. 토크는 오십오 토크, 육 기통의 엄청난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그 일반 정규 모델과는 다른 더 엄청난 온라인 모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그릴부터 확 다르죠. 무광의 블랙 kidney 그릴이 우리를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유광 블랙 kidney 그릴도 저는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무광이 주는 그 엄청난 존재감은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보시면 반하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M스포츠 차량들은 하이 글로시를 이제 많이 써요. 이 차가 이제 하이 글로시를 밑에 이제 블랙이랑 쓰다 보니까 이 드라이빗 그레이와 굉장히 조화가 잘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은 밝아서 그런데 야간에는 또 여기 아이코닉 글로우가 폭포수처럼 이렇게 싹 흐르듯이 흐르거든요. 그걸 보면 더 매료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오시면 라이트, 카메라 이 부분은 좀 덜 당길 것 같아서 좀 아쉬운데 저희가 정규 모델은 좀 투명한 색상의 커버를 사용하고 있어요. 섀도우 라인이 조금 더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고 커버가 좀 어두워서 고급감이 훨씬 더 가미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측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우리가 먼저 보게 되는 휠, 눈에 가장 띄는 게 아무래도 휠 디자인도 그렇지만 캘리퍼를 먼저 좀 보시게 될 거거든요. 이제 M스포츠의 기본 들어가는 이제 블루 캘리퍼가 들어가 있고요. 인치는 이십일 인치입니다. 그래서 x5 차량과 가장 조화롭게 어울리는 휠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휀다 쪽 넘어가시면 M 배지 아직은 X 시리즈는 남아 있습니다. 네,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 그리고 올라가시면 아, 이거는 진짜 저 혼자 봐야 되는데 이거 까본! 남자들이 심장이 쿵쾅쿵쾅 하는 그 까본이 사이드미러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본이 사이드미러에만 들어가 있지 않아요. 어, 저도 사실 발견 못할 뻔했는데 어디 있냐면 한번 여기로 와보세요. 제 손을 따라 와보세요. 보이세요? 샤크 안테나. 샤크 안테나 커버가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섀도우 라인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가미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이렇게 위아래로 돼 있어서 차가 훨씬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와, 너무 이뻐요. 후면부도 제 드라이빗 그레이가 굉장히 눈에 확 띄고, 밑에도 여기가 보통 X라인 같은 경우 이제 크롬 색상으로 돼 있는데 그라이빗과 약간은 색감의 차이는 있지만 굉장히 조화로운 약간 회색 계통 진그레이 색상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어 램프도 이게 쓰리디 형상으로 잘 되어 있는데 얘도 섀도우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정규 모델보다는 조금 어두운 느낌이 더 든다고 보시면 되고, 누가 봐도 온라인 모델 같아요. 뒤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이거. 이것도 손 따라오세요. 찡. 리어 스포일러. 리어 스포일러가 거의 제 얼굴이 닿을 듯 말 듯 할 정도로 튀어나와 있어요. 장난 아닙니다. 이게 삼십 주년을 뒤에 누가 봤을 때도 알 수 있게끔 M 퍼포먼스라고 아주 각인이 M Performance.
다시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어, 너무 이뻐요. 아, 이걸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서 좀 답답할 뿐입니다. 트렁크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 차는 오 인승 모델입니다. 저희가 x5 모델이 이제 칠 인승, 오 인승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온라인 에디션 모델은 이제 오 인승 모델이라 보시면 되고, 이제 luggage 스크린이 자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칠 인승은 이 열 폴딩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도 당연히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버튼 딱 누르시면 키가 좀 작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여성분들 짐 같은 거 올리실 때, 적재하실 때 좀 힘드시잖아요. 에어서스가 앞뒤, 앞뒤 이렇게 무게의 중심을 배분하면서 최하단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짐 같은 거 이렇게 옮기실 때 여기 턱에도 잘 안 걸리고 좀 원활하게 올릴 수 있는 배려가 되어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어서스 올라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먹이 지금 한 개 들어가요. 근데 한번 내려볼게요. 이 버튼을 누르면 얼만큼 내려가냐면 이 점 오 톤에 육박하는 차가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가장 하단으로 내려갑니다. 주먹이 아까 이렇게 제가 세워가지고 하나가 들어갔거든요. 지금은 정확하게 손가락 세 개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확실히 많이 내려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실내 보여드릴게요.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최상급의 천연 가죽인 메리노 가죽에 가장 이쁜 타르투포 색상의 시트가 들어간 모델이 바로 삼십 주년 x5 모델입니다. 제가 한번 살짝 앉아볼게요. 지금 당장 핸들을 잡는 순간 시동 걸고 뛰쳐나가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고, 지금 보시면 안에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트림이 이제 피아노 블랙이 되어 있어요. 유광의 하이 글로시 굉장히 반딱반딱한 최고급 인테리어 트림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천장은 anthracite라는 이제 블랙 헤드라이너가 들어가 있고요. 핸들은 쓰리 스포크로 잘 갖춰져 있고 균형감도 있고 paddle shift도 다 있습니다. 여기 M 마크도 아기자기하게 잘 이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즘 나오는 BMW 차량들은 버튼들이 다 터치식으로 돼 있어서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엑스 파이브는 꼭 필요한 버튼들은 그래도 버튼식으로 이렇게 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버튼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서 직관적으로 조작이 가능하다는 게 제가 볼 때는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 보시면 워킹 기능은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 있다고 보시면 되고, 오디오는 하만카돈이 들어갑니다.
이 열 보여드릴게요. 이 열은 역시 패밀리카의 정석답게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시트 포지션을 살짝은 좀 뒤로 놨어요. 왜냐하면 촬영을 좀 용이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먹이 지금 하나 반 정도 들어가요. 일반적으로 한 주먹 두 개 정도는 들어가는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내 기준이에요, 내 기준. 예. 너님 기준 말고요. 헤드룸을 좀 많이 답답해 하시는데 엑스 식스는 좀 답답할 수 있겠지만 엑스 파이브는 역시나 넉넉하고 답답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도 있기 때문에 이 열까지 이렇게 광활하게 열리고, 그 다음에 개폐가 요즘 차들은 안 돼요. 근데 이 차는 개폐까지 됩니다. 그래서 개폐 원하시는 분들은 x5 무조건 그냥 사시면 후회하실 일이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당연히 여기 열선 버튼이랑 공조장치 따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선블라인드가 이렇게 누구나 쉽게 이렇게 장착할 수가 있고요. 누구나 쉽게 이렇게 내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이 차를 다시는 못 볼, 못 볼 것 같아가지고 부랴부랴 와가지고 급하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느껴지시나요? 이 차의 가격은 정규 모델 대비해서 육백만 원 밖에 더 가격이 안 비쌉니다. 육백만 원이면 저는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너무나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카본 사이드 미러, 그리고 카본 샤크 안테나, 시트 벨트, 시트 색상도 원래 엠육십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타르투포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으로 나왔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이런 온라인 모델들이 x5 말고도 모든 차들이 매달 이렇게 나옵니다. 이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꼭 잡아드리고 기분 좋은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